없다?
아니야, 많아. 야스나이.
아파트에 없다고, 아파트에.
아. 당연히 저야 감사하죠. 이용해주시면. 아무도 이용 안 해갖고. 아이, 응, 이용해주시면 감사하죠.
실화냐, 안 맞는 거?
베란다 바깥에 하나랑 안에 하나. 둘. 파밍 중. 둘 다 끝났어.
그리고 얘네 싸웠었거든, 어디서?
작은 병원 쪽, 이렇게. 아파트 담장대에 있어요. 아파트 담장대에.
봤어. 봤어. 다 봤고, 하나 넘어오는 거 봤다, 일단.
넘어왔어요?
어, 넘어왔어. 꿀집 쪽으로 넘어왔어.
아, 확인.
내가 왕관집 먹을게, 이거.
베리는 하프예요? 오케이. 학교 2층. 꿀집. 꿀집 2층 기절. 정현이 말하는 애가 얘 아니에요?
걔 모르겠어. 걔인 것 같아요, 너무네. 천천히.
새끼 기절. 와, 얘 핵이다. 나이스. 와.
잡았어. <laughs>
야, 맞냐, 이거?
차도 구해놓.
와, 지 친구 다 뒤지니까 핵이 쳤으네, 씨발.
야. <laughs> 네, 다음 참교육. 이 형님, 나가지 말고 힐링하고 일단 주변 경계해봐.
에?
이거.
아.
그 아까 오토바이 스네 한 명 왜 분명히 소리 들었거든?
아, 맞냐, 이거? 진짜?
<laughs>
지 친구 다 죽으니까 핵을 쓰네.
<laughs> 아니에요. 아, 내 실력이 부족한 거지 뭐. <laughs> 와, 깜짝 놀랬다 근데 진짜. 와. 바로 돼. 잡자 저거. 다시 하거든?
개피. 나 힐링한다, 형님, 이거.
야,
쟤도 좀 힐 때렸거든?
빼야겠다. 뺄게.
어디에요?
들어갔어요 여기 지금.
확인했어.
연막. 연막 친다. 바위 기절. 여기 기절임.
확인했어. 연막 확인했어.
앞에 다시 온다. 내 정면에 다시 와.
확인.
빠지는데? 그죠? 가죠?
어디인데? 갔어?
응, 갔어. 오다가 빠졌어. 조심.
온다.
반대쪽으로. 서쪽으로 빠짐. 내가 다시 오는 거 조심. 1번 쪽으로 빠졌어.
확인.
끝났어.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반동을 못 잡겠어요.
하나 경박사.
하긴. 하프 반동 못 잡겠다, 난. 좋긴 한데. 너무 빡세다.
다, 끝났어요, 형이? 주유소 경박사 아니야?
아니야, 다 끝났어, 2명.
확인.
스르륵 없나? 죄송해요. 저는 수손 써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빡세다.
왜 그런지 알아요?
왜요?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 노력이 부족하다고요.
알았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아, <laughs> 왜? 왜 말도 안 돼?
하프 나쁘지 않은데 전 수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취향 차이라서. <laughs> 인정? 갑시다, 이거. 줄어들면 아파요.
보이면 쏜다, 이거, 형이.
옆.
여기 있다, 보인다. 눕힌다. 4명 다.
옆.
풀 스쿼드.
쏨.
둘 기절. 셋 기절.
어? 킬러가 안 떴는데?
여기. 아, 이거 기절시킨 거.
줄기절임?
여기. 살린다. 나무 살리는 중, 이거. 기절. 살리고 있는 거 기절.
나이스. 끝났어.
얘네 어디 존나 쏘고 있었거든, 그리고? 내가 600 쓸게. 챙겨왔어. 밀배 안에는 없나?
있을 수도 있어요. 10명 남았어, 근데.
그러네.
관제탑 아래에 있나 보다. 관제탑 쪽에 총소리 들렸는데.
아까 축구공에 있었거든, 형이?
확인, 차소리.
얘네가 축구공 애들인가 보네. 여기 있네. 하나 꼈네. 하나 뛰네. 이거 쏜다?
얍.
하나 카구팔.
응.
여기 차. 캐피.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뛰어봄.
뒤에 있다. 뿌락치 형님. 나 이거 살릴 수 있어. 얘만 살릴 수 있어. 나이스, 살릴 수 있어, 형님. 아, 씨발, 뒤에서 맞았네.
혼자 해야 돼. 기절이고.
기절.
2번 피일임.
내 앞에 하나 더 있어.
나 이거 쇼 보고 봐줄게, 그냥. 어,
여긴 끝.
얘 하나 남았어. 나 죽은 데는.
아이고. 확인했어. 내 쪽은 다 끝났는데.
나 잡았네, 죽었다. 1대1 때린 듯?
아, 확인.
진짜 1대1 때리는 거 보다. 저렇게 있는 거 보니까. 킹만해, 애답이면.
일부러 SR 된 거.
아, 앞에 뛴다. 철조망. 오른쪽. 어, 거기, 거기, 거기. 철조망 나무.
봤어.
쏴! 기절이네. 왼쪽. 광로. 오른쪽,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어, 거기. 나무. 어, 거기 나무.
오!
예샷. <laughs> 기가 막힘? <laughs>
야, 뭐야?
정말 대가리 한번 내밀 줄 알았어.
와, 야, 잘했다. 나이스. 들어가세요.
안 쏘길 잘했네.
귀엽다.